왜 이렇게 떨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시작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 너무 흔들리는데? 아, 됐다. 여기는 뭐 쉬는 곳 같고요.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 2층으로 다 올라가는 거 보니까 2층은 뭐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상자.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다, 이거다. 저주받는 터널. 귀신 뭔가 재밌어. 이것도 신규? 일단 저는 아무것도 안 해봤기 때문에 <laughs> 저주받는 터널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누가 없으니까 그냥 혼자 할게요. 와, 아니 잘 못하는데 진짜 혼자 해야 되는 건가? 스마트폰이 있네? 왜 귀신 얼굴 같은 거 뭐야 이거? 저주받는 터널. 드디어 여기 왔어요. 이 저주받는 터널을 탐험하고 녹화하면 분명 우리가 유명해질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자. 예, 안으로 가볼게요. 뭐야. 여기는 뭐 현대식 <laughs> 손전등이 아니라 스마트폰을 인형? 인형 가져갈까요? 수직 접착제 이거는 사야 되네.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느낌표 저주받는 터널로 갈게요. 잠시만요. 소리 좀 나라고. 음악 소리 좀 너무 큰가? 잠깐만. 아, 작게 들어. 어이씨. 놀래라. 발소리 듣고 놀랬어. 랜턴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바로 갈게요. 여기 벽을 가려고 하는데 너무 높아요. 오, 사진도 찍을 수 있어. 아, 그래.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지 뭐. 이거. 이게 뭐야? 뭐 도움이 될 만한 게. 카메라 관심 있는 물체에 대한 얼굴 감지. 어? 이거 귀신 찍을 수 있어?
뭐야? 찰칵. 뭔데? 뭐가 보여. 아닌가? 어쨌든 여기 올라가는 거 사다리다. 그치, 이거. 바닥에 있는 계단이 있다고요? 이거는 바닥에 있는 계단이 아니라 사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어떻게 배치해요? 아, 이렇게? 아, 이거, 왜 설치를 못하지? 아, 가까이 가야 돼요? 어, 됐다. 오, 됐어, 됐어. 올라가자. 어, 왜 이렇게 깜깜해? 나 어두운 거 싫어하는데. 올라가서 터널을 탐험해볼까요? 오, 너무 어두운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아, 후레쉬가 있었지? <laughs> 오, 보이나? 이건 뭐야, 근데? 어, 뭐 아무것, 아, 이거 사야 돼? 아, 그래. 오씨. 이거 뭐야? 어, 이거 필요 없어요. 어, 현질료도. <laughs> 터널 길이가 100m나 되면은, 뭐야, 이거? <laughs> 어, 노트를 한번 읽어볼게요. 뭔가 카메라 사용할 때 얼굴이 감지되어 기능이 활성화되어 이전에 없었던 것들을 보여준다고요? 약간 귀신 얼굴을. 저는 아직까지 못 봐서 모르겠는데? 어떻게 감지하는 거지? 그냥 뭐 알아서 나오겠죠. 어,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바람 소리가 나는데? 어? 저 뭐야? 아, 인형 가져가야지. 뭔지 모르지만 6개 찾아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바람 소리가 나네. 시원하구만. 노트를 한번 또 읽어볼게요. 터널 안에는 이상한 소음과 반향이 들립니다. 누군가가. 어? 소음이랑 바람이 들린다고 해서 누군가 있는 게 아니지. 그냥. 딸? 딸이 여기 있어요? 아, 제가 찾아드릴게요. 근데 여기 갈림길인데 여기 가까운 곳부터 살펴봐야지. 근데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아닌가? 이 전기가 있어요? 터널에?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가야 돼? 우와. 아, 나 쫓아온 줄 이거 따라가면 어떻게 돼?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닌가 보네. 공이 근데 여기서 왜 나오지? 몬스터가 되세요. 왜 제가 아씨 깜짝이야. 뭐, 아니, 그 아니, 아, 뭐, 에, 어, 아니 여기 뭐가 떨어졌나 봐요. 아, 근데 이쪽으로 가는 거 맞겠지? 아, 근데 길이 열린 건가? 이쪽 맞나 본데? 어, 인형이다. 여기 확인해봐요. 여기 빨간 풍선도 있는데? 이거 카메라 해볼까? 이건 아닌 것 같고. 노트네? 터널이 계속되는 것 같지만 막혀있습니다. 사람들을 막고 있습니까? 아니면 안에 잠겨있는 것을 막고 있습니까? 여기를 들어가는 방법을 찾아야 되나? 어떻게 들어가는데요? 여기? 이게 뭐예요? 이건 뭐예요? 먼지로 막혔어요. 청소를 안 했네, 청소를. 옮길 방법을 찾아야 돼요. 왜 제가 여기까지 와서 잡일을 해야 돼요? 아, 그냥, 아이고, 이끼가 꼈네, 이거. 이 빗자루 없나, 빗자루. 그걸로 되겠나? 여기 뭐 없나 본데? 어? 이거 왜 문이 있어? 이거 갑자기 아까 없었던 것 같은데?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어?
어디로 문?
이렇게 문이 나타났어요. 제 딸이 들어올 수 있었나요? 모든 감각이 이 문에서 멀어지라고요 말했지만 그녀를 찾아야 해요. 카메라의 얼굴 감지 기능 계속 사용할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감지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감지를 했는데 안 보여요. 뭐? 아, 씨, 깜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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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너, 아, 아니, 뭐가 튀어나왔어. 아, 아이, 아니 갑자기 튀어나오지 말라고요 진짜. 아니 이렇게 했는데 뭐 보이지도 않는데 갑자기 그렇게 소리가. 일단 그래서 가볼게요. 이건 왜 이따구로 생겼어? 복도가 비틀어진 게 아니라 이거 이상하네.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뭐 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지? 어? 물음표다. 물음표? 아, 여기를 이제 이렇게? 오, 문이 보여 나. 아, 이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어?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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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네킹으로 가득 찬 방, 그 목적이 뭐죠? 그냥 인형일 뿐인걸. 하지만 무생물처럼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한번 감지해봐야지. 어, 움직일 것 같다고? 권총으로 죽여 그럼. 아, 사야 돼? 아쉽네. 뭐 가까이 가볼까? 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 여기 문 앞에 대기 타고 있어. 내가 놀랄 줄 알았어? 어? 아니, 가까이 있다고 이거. 내가 옛날에 썼던 방법이잖아. 그래서 여기 뭐, 어? 움직였는데? 어? 밀린다. 어. 야, 인형이니까 밀리지. 아, 꼈어. 아, 잠깐만. 아, 이게 뭐 없는데? 어, 인형이다, 인형. 이걸 못 봤네. 이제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 것 같긴 한데. 뭐, 찾았으니까 돌아가면 되는 건가? 아니, 근데 아까 여기 길 없잖아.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불 꺼볼게. 여기서 숨겨진 마네킹이 있을 것 같아, 왠지. 어디 보자. 우리 마네킹 씨, 여기서 혹시 분장하고 있는 마네킹 씨 있으신가요? 마네킹이 손을 이쪽으로 가라고 가리키고 있네.
여기에 뭔가 있어요? 여기에 뭐가 있는데요? 오! 자세히 보니까 얘가 눈이 있어. 오! 그게 뭔데? 이게 뭐야? 포크레인인데? 바닥에 장난감 굴착기가 있어요. 좀 가져갈게요. 이게 왜 필요한지 뭐야. 왜 다 누가 이렇게 어지럽혀놨어. 아, 진짜. 더 갈 수 없어요? 아, 왜 문을 닫아요? 지나가고 있는데. 아, 내가 닫았나? 아이씨. 이거 뭐지? 여기 없기 때문에 뒤로 돌아가야 해요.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복도를 지나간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온 적은 없는 것 같다고요? 그래요? 근데 왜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어요? 아, 정말. 어? 저기 앞에 뭔가 있어요. 불빛 났어요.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저기에 느낌표가 뜨네요. 일단 계속 나가야겠죠. 아, 뒤로. 뭔가 잘못됐다고요? 왜요? 뭔데요? 뭐가요? 이거 어딘데 여기? 여기 아까 왔던 데인데? 인형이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저주 인형 아니에요? 인형을 왜 찾는 건데 여기서? 우치. 이거 우지 이거 해가지고 진짜 다 싸질러 버리고 싶네 이거. 일단은 그러면 계속 가볼게요. 먼지로 막혀있던 터널 입구가 열렸어요. 뭐 했는데 열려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뭘 했는데요? 이 모든 게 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훌륭한 내용입니다. 뭐가 그렇게 훌륭할까? 아, 뭔가 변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지금 상관없어요. 멀리서 내 딸이 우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딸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이게 내 마지막 메모가 될 거예요. 그쵸? 자기 딸보다 중요한 건 없죠. 아샤!
아, 나 방금 진짜 치인 느낌이었어. 아, <laughs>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아, 잠시만, 미쳐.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재밌다. 아, 아, 심장. 원래 길이 이랬나? 어, 아, 어, 너 누구니? 어, 딸이야? 너가 그의 딸이니? 아니요? 어, 야, 너 누구야? 야, 이 납치범아. 그 딸 안 되나? 야, 너 신고해? 나 목격했어. 찍었어. 신고해? 뭐야, 달려? 도망가야 돼? 아니, 뭐야? 아씨, 쫓아온다, 씨. 어, 어떡해? 아니, 어떻게 달려? 달리, 뒤, 아니, 쟤 빠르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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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돼? 아니, 씨. 아, 달리기 너무 느린데. 아, 잡힐 것 같아, 이거. 아씨. 아니, 개무서워. 아니, 쟤 얼굴 보기 싫다고, 진짜. 아니, 잡히기 싫다고. 아니, 이거 가리마, 뭐. 아니, 진짜. 아, 잠깐만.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아니, 잠깐. 잠깐만. 아.